마태복음 Q&A 제10회 3-3. 세례 요한이 말하는 알곡은 누구이고 쭉정이는 누구일까요? 마태복음 3장에 기록되어 있는 세례 요한 이야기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 자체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내용이 결코 아닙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왔다. 주의 길을 곧게 하기 위해 왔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지만 그 표현이 세례 요한이 특별한 능력의 사람이고 세례 요한이 대단한 신앙의 위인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 결코 아닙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통해 성경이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오시던 당시의 이스라엘 사회상입니다. 왜 굳이 이때에 예수님께서 오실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세례를 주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또 세례를 받는 이스라엘 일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 세례 요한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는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시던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경우라면 제사장 가문의 후손으로 태어난 세례 요한은 성전에서 제사장의 옷을 입고 제사장의 음식을 먹고 제사를 지내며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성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 있습니다. 이상한 옷을 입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상한 음식을 먹으며 살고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는 대신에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고 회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이상한 세례 요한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옵니다. 세례 요한 앞에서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도 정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회개를 하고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성전에 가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이 당시에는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죄 사함을 받는 유일한 길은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가로 모입니다. 왜 이러겠습니까? 그 이유는 제사에 드릴 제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혹은 제사를 드려도 아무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혹은 성전이 없는 사람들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오직 있는 사람들만을 위한 공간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 앞으로 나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세례를 주는 세례 요한과 세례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있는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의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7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왜 세례 요한이 세례 베푸는 대로 왔느냐는 문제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왔다고 번역하여 기록하고 있지만 어떤 성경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받기 위해서 왔다고 번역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받기 위해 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구경 삼아, 감시 삼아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저는 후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세례를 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구경 삼아, 감시 삼아 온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유대교의 가장 핵심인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통해서, 사두개인들은 성전을 통해서 유대교의 최고 상층부를 차지하고 있는 권력자들입니다. 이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눈에 이상한 옷을 입고 이상한 음식을 먹으며 광야에서 회개하라고 부르짖고 있는 세례 요한이 정상으로 보이겠습니까? 비정상으로 보이겠습니까? 비정상으로 보입니다. 세례 요한이 주류로 보이겠습니까? 비주류로 보이겠습니까? 비주류로 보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은 제도권에 속한 승리자들이라고 생각하고 세례 요한은 제도권에서 밀려난 패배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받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찾아올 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구경 삼아, 감시 삼아 세례 요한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눈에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다. 이들은 잘못한 게 있으면 제물을 들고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는 세례 같은 것으로 죄 사함을 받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받기 위해 세례 요한을 찾아올 리가 없습니다. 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구경 삼아, 감시 삼아 세례 요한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한 세례 요한의 태도에서도 이들이 구경 삼아, 감시 삼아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뭐라고 그랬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가시돋친 말입니까? 얼마나 섬뜩한 말입니까? 만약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이었다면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 않습니다. 만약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회개를 하러 오는 것이었다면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왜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가시 돋친 말을 했느냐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도대체 세례 요한에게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렇게 섬뜩한 말을 서슴지 않고 했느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몹시 궁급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세례 요한이 보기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보기에 세례 요한은 비정상이고 비주류이고 패배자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아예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부패할 대로 부패했고 타락할 대로 타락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통해서, 사두개인들은 성전을 통해서 종교 권력을 장악한 채 오직 자신들의 유익과 이익만을 추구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와 눈물까지도 짜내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황폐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꼴을 보고 싶지 않아 제사장의 후손임에도 성전을 떠났던 것이고 성전을 찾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요단강가에서 회개의 세례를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구경거리로 삼고 있고 혹시라도 세례 요한이 정치 세력화를 도모하지 않을까 감시를 하고 있으니 세례 요한이 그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 속에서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한 세례 요한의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죄를 짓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라고 말합니다. 회개를 하고 회개에 어울리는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하나 너희들은 큰 죄를 짓고서도 회개를 하지 않기에 맺을 열매가 없다는 말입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세상의 모든 돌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즉 너희들은 돌만도 못한 놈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말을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오직 죄만 지으며 회개하지 않는 너희들, 그래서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는 너희들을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능력이 없어 너희들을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나보다 능력이 많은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너희들을 가만히 놓아두지 않을 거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례 요한의 말이 옳은 말이 아니라 그릇된 말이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의 말이 바른 말이 아니라 잘못된 말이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어야 합니다. 표현은 그럴듯하지만 아주 심각한 오류를 품고 있는 말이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의 모든 말은 유대교의 사고방식에 기초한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말이 마태복음 3장 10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라는 말과 마태복음 3장 12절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라는 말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시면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알곡은 따로 모아 곳간에 보관하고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는 쭉정이는 다 거두어 불에 태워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자격과 조건을 보시고 너는 알곡이니 곳간으로 가고 너는 쭉정이니 태워버린다고 하면 이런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라면 쭉정이도 알곡으로 바꾸어서 곳간으로 들여놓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 알곡은 곳간으로 보내고 쭉정이는 불태우는 것은 흥부와 놀부전에 나오는 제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제비 같은 하나님이십니까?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의 정신세계를 유대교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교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태어났고 유대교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유대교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유대교의 방식으로 판단하고 유대교의 방식으로 결정하고 유대교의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당연히 잘하는 자에게는 상을 줄 것이고 못하는 자에게는 벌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사랑이라는 개념, 은혜라는 개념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이라는 개념, 은혜라는 개념이 없으니 세례 요한의 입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한 악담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가시돋친 말, 끔찍한 말, 저주의 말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세례 요한이 아닙니다. 문제는 세례 요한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목사입니다. 솔직히 오늘날 교회가 사람들을 알곡과 쭉정이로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요일이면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알곡이라고 하고 일요일이면 이 산 저 산 등산 다니는 사람을 쭉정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알곡이 아니라고 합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담임 목사 말 잘 듣는 사람은 알곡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쭉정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자신있게 대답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을 알곡과 쭉정이로 구분하는 것은 유대교에서 태어나고 유대교의 교육을 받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기독교에서는 결코 성립할 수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예수님께 쭉정이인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일요일이면 교회에 나오는 사람은 물론이고 이 산 저 산 등산을 다니는 사람도 구원을 받아야 할 알곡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받아야 할 좋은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모두 다 알곡이십니다. 구원받으신 분들은 이미 구원을 받으셨기에 알곡이시고, 구원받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곧 구원을 받으실 분이시기에 알곡이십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